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구 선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학평 고일 삼십 번 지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해석으로 들어갈게요. 자, plant growth is controlled by a group of hormones called auxins found at the tip of stems and roots of plants. 자, 식물의 성장은요. 식물의 성장은 통제되는데 뭐에 의해서 통제되냐면 한 그룹의 호르몬에 의해서 통제가 됩니다. 뭐라고 불리는 호르몬이냐면 억신이라고 불리는데 어디서 발견되냐면요. At the tip of the stems and roots of plants. 어떤 줄기의 끝이나 어, 뿌리의 끝, 식물의 줄기나 뿌리의 끝에 발견되는 게 억신이라고 합니다. Auxins produced at the tip of stems tend to accumulate on the side of the stem that is in the shade. 자, 억신인데 줄기에서, 줄기의 끝에서 생산되는 억신은 축적이 됩니다. 어디에요? On the side of the stem. 어떤 줄기의 한 부분인데 어떤 부분인가요? That is in the shade. 아, 그늘 진 곳에 있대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줄기가 있으면 이런, 자, 이렇게 줄기가 있습니다. 줄기가 있고 해가 여기에 있어요. 음, 그래서 이쪽에 그늘이 지겠죠. 그럼 억신이 이쪽에 쌓인다는 거예요. Accordingly, the auxins stimulate growth on the shaded side of the plant. 자, 따라서 옥신은 성장을 자극합니다. 어디에 있어서요? 그 식물의 그늘진 쪽의 성장을 자극합니다. 그러면 이쪽이 자란다는 거예요. 이쪽이 이렇게 자랍니다. 그러면은 얘가 이쪽이 이렇게 잘 크겠죠. 안쪽이. 이해되시죠? 음, 이렇게 성장한다. Therefore, the shaded side grows faster than the side facing the sunlight. 자, 그러므로 그늘진 쪽이 훨씬 더 빠르게 자랍니다. 어디보다요? 태양을 바라보고 있는 곳보다. 오케이. 여기가 태양을 바라보고 있는데 여기보다 여기가 더 빨리 자라요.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가 더 무거우니까 이렇게 숙이게 되겠죠. 이게 해바라기의 원리 아닙니까? 자, this phenomenon causes the stem to bend and appear to be growing toward the light. 이런 현상은 cause A to V, A가 V 하도록 한다. 그 줄기가 굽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뭐 하도록 하냐면 appear to be, 뭐뭐 하는 것처럼 보이게 유발해요. 뭐 하는 것처럼 보이게 해요? Growing, 자라는 것처럼 보이게 해요. 어딜 향해서? 태양을 향해서. 이해되시죠? 아, 이렇게 그늘진 쪽에 성장 호르몬이 쌓이니까 여기가 훨씬 더 빨리 자라고 그러다 보니 태양 쪽으로 이렇게 이 그늘진 쪽이 무거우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자, auxins have the opposite effect on the roots of the plant. 네, 옥신은 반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디에요? 그 식물의 뿌리예요. Auxins in the tips of roots tend to limit growth. 자, 뿌리의 끝에 있는 옥신들은 성장을 억제한대요. 오케이. 줄기에서는 얘가 성장을 막 촉진하는데 뿌리에서는 성장을 억제한답니다.
If a root is horizontal in the soil, and the auxins will accumulate on the lower side and interfere with its development. 된대요. 자, 그러면 이렇게 뿌리가 있습니다. 뿌리가 막 뿌리가 막 있어요. 이렇게 뿌리가 있는데, 자, 만약에 뿌리가 토양속의 수평이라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뿌리가 이렇게 생긴 거죠. 그러면 the auxins will accumulate on the lower side. 옥신이 아래쪽에 쌓인대요. And interfere with its development. 그리고 그것의 발전을, 성장을 바꾼대요. 방해한대요. 옥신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이 아래쪽에 있다는 거예요. Therefore, the lower side of the root will grow slower than the upper side. 그래서 뿌리의 아래쪽이 위쪽보다 훨씬 더 느리게 자란답니다. This will, in turn, cause the root to bend downwards, with the tip of the root growing in that direction. 그래서 그 결과적으로 유발하는데 뿌리가 아래쪽을 향하도록, 이렇게 위에가 위쪽이 더 성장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뿌리가 이런 식으로 바뀐다라는 겁니다. 정확한, 정확한 어떤 그런 메커니즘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아래쪽으로 자란대요. With the tip of the root, 뭐 하면서, 자, with 다음에 ing 나오면 목적어가 뭐뭐 하면서 그 뿌리의 끝이 그 방향, 음, 그 방향으로 자라면서 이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옥신에 대한 글이었는데 옥신은 어떻게 생겼냐, 아, 어떤 역할을 하냐? 식물의 성장은 옥신이라는 호르몬에 의해서 조절이 되는데 그 양상은 줄기와 뿌리에서 다르게 나타난다. 줄기에선 성장을 오히려 촉진하고 뿌리에선 성장을 억제시킨다. Plant growth is controlled by a group of hormones called auxins found at the tips of the stems and the roots of plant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글의 초반부를 보면은 어, 식물의 성장이 옥신에 의해서 통제가 되는데 이제 줄기에, 줄기에서 나타나는 옥신은 그늘진 쪽에 모이고, 그럼 그늘진 쪽이 더 성장을 촉진이 되어서 어, 태양 쪽으로, 햇빛 쪽으로 이렇게 어, 식물들이 기울어진다. 하지만 뿌리에 있을 때는 촉진을, 성장을 가로막기 때문에 음, 이렇게 수평이었던 뿌리가 옥신이 아래쪽에만 있어가지고 아래쪽은 성장이 느려지고 위에만 성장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렇게 아래쪽을 뿌리가 바라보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키워드를 보면 이렇게 파란색 부분은 어떤 메커니즘이냐면 그 줄기의 메커니즘이고요. 초록색 부분은 뿌리의 메커니즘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 키워드가 엄청 중요하다기보다는요, 여기 이렇게 bold 치는 것들은 중요해요. 하지만 얘네들은 보면서 아, 이런 메커니즘으로 줄기에서는 이렇게 성장하고 뿌리에서는 이렇게 억제가 되는구나 라는 과정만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법 포인트들 한번 볼게요. 우선 이 지저분한 그림들을 좀 지우고요. 어, 비루한 선생님의 그림 실력이었습니다. 자, Plant growth is controlled. 어, 식물의 성장이 통제가 된대요. 통제가 된다. 수동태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 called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hormones를 수식해줍니다. 그래서 부르는 게 아니라 불리는 겁니다. 근데 뭐라고 불리는 거예요? auxin이라고 불리는 호르몬들의 그룹인데 또 어떤 auxin이냐면 found, 발견되는 auxin이에요. 그래서 과거분사가 앞에를 수식해주고 그 안에서 또 다른 과거분사가 수식해주고 하는 구조다. 그 다음에 auxin인데 어떤 auxin이냐면 produced, 수, 어, 생산된 auxin이라고 해서 얘도 과거분사가 auxin을 수식해주고요. 그 다음에 tend to V 하면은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축적되는 경향이 있다. 어디에? On the side of the stems. 어, 어떤 줄기의 부분인데 that is in the shade 해서 이렇게 stem on the side of the side of the stem을 수식해주는 주격 관계대명사다. 그리고 이 shaded 하면은 그늘진이라는 과거분사입니다. 그냥 형용사로 외워도 돼요. 그래서 그늘진 부분, 식물의 그늘진 부분에 성장을 촉진한다. 그리고 faster than 하면 지금 부사의 비교급이 나와서 그 그늘진 부분은 면은 더 빨리 자랍니다. 누구보다요? 그 면보다요. 어떤 면입니까? 자, 현재 분사 수식. 태양을, 그 빛을 바라보는 면보다 더 빨리 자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cause A to V 하면 A가 V 하도록 유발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줄기가 첫 번째 굽도록 유발하고 두 번째 성장하는 것처럼 보이도록 유발한다. 그 다음에 여기 tend to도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그 auxin들은 첫 번째 축적되고요. 두 번째 방해합니다. 라고 해서 이 두 개의 동사들이 병렬되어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slower than 부사의 비교급, 아까 위에 faster than 있었죠? 그거랑 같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ause A to B도 나왔고, 여기 중요합니다. 이 친구 중요해요. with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ing나 pp 혹은 형용사가 여기 나와요. 그러면은 목적어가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그래서 그 뿌리의 끝이 뭐 하면서요? 그 방향으로 자라면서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뭐뭐 하면서. 자, 이렇게 문법 기반으로 여러분들 해석 잘 연습해 보시고 그 다음에 밑에 나오는 듣기 이거 꼭 가지고서 복습 효율적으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제도 풀어보시고요. 자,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다음 강의 삼십일 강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